현무-포 미사일의 진정한 파괴력과 사거리가 중국에게 엄청난 위협을 준다는 소식이 중국의 군사정보 커뮤니티 시나닷컴에 게시되었습니다. 중국은 한국군의 현무-포 미사일의 파괴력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분위기인데요. 시나닷컴의 게시글 내용과 중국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군사정보 반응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나닷컴에 따르면 최근 한국군은 탄두 하중 사 톤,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의 현무-포 미사일을 추가로 배치하는 데 성공했다. 한국이 제작한 현무-포 미사일은 단 한 발로 축구장 이백 개 이상 면적을 초토화하고 초대형 건축물들을 완파할 수 있는 파괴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 현무-포 미사일의 구체적인 위력은 중국의 이웃 국가인 북한이 보유한 탄도 미사일의 개량형보다 훨씬 크고 무거운 탄두를 장착해 더욱 큰 파괴력을 갖추고 있다. 일각에서는 북한군이 미사일을 더욱 많이 보유할수록 한국군의 미사일 전력 증가에 명분만 주고 있다는 주장도 있다. 북한군의 미사일 케이엔 이십삼 개량형은 이 톤 정도의 탄두를 장착할 수 있지만 한국군의 현무-포 미사일은 이를 상회하는 사 톤의 탄두를 장착할 수 있으며 현무포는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기준으로 사 톤보다 무거운 탄두를 달 수 있어 현무-포 미사일에 수백에서 천 개 이상의 자탄을 살포하는 확산탄을 탄두에 장착할 경우 축구장 이백 개 이상을 초토화할 수 있는 파괴력을 보여주는 게 가능하다. 반대로 탄두의 무게를 반으로 줄이면 사거리는 두 배 이상으로 늘어난다. 현무-포 미사일의 본래 목적인 지하관통탄의 경우 지하 백 미터 이상 깊이에 있는 이른바 지하 군사 벙커도 간단하게 무력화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중국의 이웃 국가인 북한이 현무-포 미사일의 파괴력에 겁을 먹고 유사시 핵미사일 도발을 할 수 없도록 사전 억제를 하는 게 주목적이라고 하지만 중국은 더 이상 거대해지는 한국군의 미사일 전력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 현무-포 미사일은 한국군의 대량 응징, 보복 전략의 핵심 전력으로 가공할 만한 파괴력을 갖고 있다. 사 톤 중량의 탄도 미사일을 백 퍼센트 요격하는 게 가능한 요격 미사일이 현재까지 존재하지 않으며 확산탄 같이 다량의 탄도미사일 공격을 단순히 요격으로 막는 방식은 불가능한 것으로 평가되었다. 한국군의 현무-포 미사일의 보유 대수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진 것은 없지만 한국의 미사일 보유 대수는 대략 오천 기에서 육천 기로 분석되었으며 보유하고 있는 포탄의 양은 약 팔백만 발에 이르는 포탄을 가지고 있다. 이와 동시에 중국의 인민해방군은 한국군이 가진 현무-포 미사일의 사정거리를 주목해야 한다. 장거리 탄도미사일 개발 능력을 갖췄다는 전략적 균형에 입각한 한국은 미사일 개발 협약을 연속으로 체결하면서 현무-포 탄도미사일 개발에 시동을 걸었다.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현무-투 미사일을 개발했던 기술로 시작된 한국군의 새로운 탄도미사일 등장은 중국이 포함된 동아시아 지역에 상당한 변동을 주었다. 현무-포 사거리를 팔백 킬로미터로 늘린 것은 단순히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취급되겠지만 동아시아라는 지역 특성상 좁은 지역에서는 팔백 킬로미터의 유효사거리 억제력이 주변국을 모두 포함한다는 점이 중요하다. 동아시아 지역에서는 미사일의 사거리보다 탄두의 폭장량이 군사적 위력을 좌지우지하는 것이다. 특히 인민해방군의 북부전구와 중부전구, 동부전구는 한국군의 미사일 사거리에 대부분이 포함된다는 걸 기억해야 한다. 짧은 시간 동안 설명이 안 될 정도로 강력해진 한국의 현무-포 미사일이 기술적으로 크게 진보한 이유는 중국 시나닷컴의 주장. 어쩌면 중국을 적대하는 대표적인 국가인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같이 외부 국가의 의도적인 기술적 접근이 한국에 있었을 수도 있다. 목록에 열거된 국가들은 탄도미사일의 기술력을 한국에 전달하는 게 가능하다. 이번에 한국군이 추가 배치한 현무-포 탄도미사일은 사거리가 팔백 킬로미터지만 탄두의 하중을 줄이면 장거리 탄도미사일 클럽에 한국이 포함돼버린다. 한국이 불과 삼 년 만에 이런 높은 수준의 기술적 향상을 이뤘을 가능성은 희박하며 정말로 현무-포 미사일을 한국의 자주적인 기술하에 개발해버렸다면 중국의 인민해방군은 한국군을 가장 먼저 의심하고 경계해야 한다. 한국군의 기술 향상은 곧 중국에 대한 억지력 증대를 의미하며 이것은 한국을 향한 중국의 전략적 외교 관계를 대폭 수정해야 한다는 의미기도 하다. 시나닷컴 게시글 내용 중략. 한국군의 현무-포 미사일 소식에 대해 중국 네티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게시글에 올라온 중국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현무 미사일의 사거리에 중국이 닿았다. 북한만을 겨냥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거리를 조금 더 넓혀 겨냥한다면 중국의 전체와 동부 러시아가 포함된다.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해. 중국과 러시아의 인민들은 한국에 강력한 항의를 시작해야 한다.
전쟁이 발발하지 않기를 기원해야지. 한국군이 가지고 있는 탄도 미사일이 두려워. 비교적 가까운 다롄에 살고 있는 나는 어떻게 해도 미사일을 피할 수 없다.
광저우는 한국과 거리가 상당히 머니까 현무 미사일을 발사하든 말든 전혀 상관없다.
중국산 고성능 레이더의 성능과 방공 능력을 믿는다. 한국 말고도 인도와 미국이 그 어떠한 미사일을 발사해도 중화의 고토는 흠집없이 생존할 거야.
정말로 뻔뻔스러워. 현무 미사일을 중국에 발사할 수 있겠니? 한국의 민족 문화를 최초로 창조해준 아버지의 나라인 중국에 패륜을 저지르는 행동은 제발 그만둬.
한국의 위협론은 저의 사실로 변해가고 있다. 미국은 한국을 이용해 군사적 목적을 달성하려 하지. 이제는 대놓고 미사일 기술을 건네주고 있잖아.
현무라는 이름을 마음대로 사용하지 마. 한국의 문화적인 단어는 모두 중국에서 온 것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모두 중국에서 온 것이라고. 한국의 소식은 들을수록 화가 난다. 북한군이 빠르게 번성하고 잃어버린 지역을 되찾아라.
인민해방군을 괴롭히려는 제국주의, 미국과 인도, 일본과 한국, 대만성의 반동분자들, 사회주의 정신을 배신한 베트남. 그들의 사악한 동맹이 신무기를 개발하고 있구나.
동아시아의 평화를 어지럽히지 마. 한국이 천발의 현무 미사일을 하늘로 쏘아 올린다면 중국은 한 발의 둥펑 핵미사일로 맞대응하겠어.
한국이 미사일로 중국을 공격하려 한다는 게 말이 되나? 중국은 커다란 핵폭탄을 가지고 있고 유엔 상임이사국이야. 반면 한국은 핵폭탄도 없고 유엔 상임이사국도 아니다.
강대국 한국이 중국의 대도시를 박살내버리기 위해 진정한 괴물 무기로 불리는 현무-포 미사일을 대량 생산해 중국을 향해 조준해 놓아야 합니다. 중국과 국지전 발생 시 현무-포 미사일은 순식간에 발사되어 중국 전역을 타격하는 데 성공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진정한 자주국방을 위한 대전략 무기 현무-포 미사일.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